조바이든 대통령의 퇴임을 한 달 앞두고 연방정부가 추진해오던 대규모 학자금 대출 탕감 방안 두 건이 공식 철회됐습니다. 이에 따라 한인들을 비롯한 대학 졸업자 약 삼천팔백만 명이 학비 관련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 기회가 무산됐습니다. 교육부는 위험에 처한 대출자들이 대출 상환을 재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일을 우선으로 삼아 남은 기간을 사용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들은 추진하다 폐기하기로 한 두 방안이 적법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바이든 행정부는 지금까지 사 년 임기 동안 생활고를 겪는 미국인 약 사백구십만 명의 대출을 탕감해 천팔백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실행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대출 탕감 추진에 대해 트럼프 당선인은 악의적이라며 극도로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어제 퀸즈 지하철역에서 칼부림 사건이 발생해 남성 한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어제 자정 직후 칠 번 전철 육십일 스트리트 우드사이드역에서 구일일 전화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칼에 찔린 삼십칠 세 남성과 이십육 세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이십육 세 남성의 상태가 안정적이지만 삼십칠 세 남성은 병원에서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현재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에 따르면 뉴욕 시내 전철은 이십오 일 일요일 스케줄로 운행됩니다. 새해 전야인 삼십일 일에는 칠 번 전철을 비롯해 각 전철별로 저녁에서 심야 시간대 운행이 증편됩니다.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에는 일요일 스케줄로 운행됩니다. 이와 함께 뉴욕시 버스는 이십사 일과 삼십일 일에 퀸즈를 제외한 지역 일부 노선이 단축 운행되며 이십오 일과 내년 일월 일일에는 일요일 스케줄이 적용됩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는 이십사 일 정상 운행, 이십오 일 일요일 운행 스케줄에 이어 삼십일 일 오후 시간대 맨해튼 방향과 일월 일일 자정부터 롱아일랜드 방향의 운행을 각각 증편합니다. 아마존과 스타벅스 노조가 요구 조건을 내걸고 파업을 시작하고 전국적으로 확대시킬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파업은 지난달부터 예고됐던 것으로 지난주 십이 일과 십삼 일에 시작했습니다. 최근 보잉 항공기 공장 노동자들, 동부와 서부 해안 항구 도시의 항만 노동자들, 비디오 게임 업계 직원들, 라스베거스의 호텔과 카지노 노동자들의 대형 노조들이 파업으로 사주 측으로부터 의미 있는 양보를 얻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파업의 움직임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마존과 스타벅스는 모두 코로나십구 대유행기에 노조 결성을 시작해 그 후 권익투쟁과 노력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